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에는 이십팔 차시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위, 그 상위 단원으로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단원 안에 포함되어 있는 단원이지만 사실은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에 다루지 않고 우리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이 단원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한 예를 통해서 우리가 수학적, 아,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 항이 일이라고 되어 있고 A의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A의 n번째 항에다가 삼을 더해서 만들어진다라고 되어 있을 때 n에다가 일, 이, 삼, 사를 차례로 대입해서 우리가 각 항들을 만들어 봅시다. 자, 먼저 첫 번째 항은 일이라고 주어져 있죠. 맞습니까? 자, n에다 일을 대입하면 두 번째 항이 나오는 거 맞죠? 어, n에다가 뭐를 대입했어요? n에다가 일을 대입했어요. 그럼 뭐가 됩니까? A 두 번째 항은 A 첫 번째 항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 첫 번째 항이 일이니까 우리는 일 플러스 삼 해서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. 그 다음 n에다가 이제 이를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n에다 이를 대입하게 되면 에이 삼이 되겠죠? 에이 삼은 이를 대입했으니까 에이 이 플러스 삼 해서 a는 우리가 좀 전에 계산된 것이 그대로 들어가면 사 플러스 삼 해서 칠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은 역시 같은 방법에 의해서 세 번째 항 플러스 삼이 되고 그 전에 구했던 세 번째 항이, 어, A 세 번째 항이 칠로서 들어가게 되면 네 번째 항은 십이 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? 어, 이렇게 해서 우리가, 어, 어, 수열의 각 항을 차례대로 구할 수 있죠. 자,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, 자, 여기서 특징이 하나 있는데 시작하는 첫 번째 항 있죠. 어, 시작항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? 관계식이 하나 제공되어 있는 거죠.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항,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항과 에이엔 번째 항 사이의 관계식, 관계식이 하나 주어져 있죠. 그래서 그 직전항이 확정되면 그 다음 항이 구성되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구성이 되는 거죠. 어, 자, 이걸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, 어, 그 직전항이 결정되면 그 다음 항이 결정된다. 어, 이걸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을까요? 음, 여기가 성냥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쳐봐요, 얘들아. 성냥이 이렇게, 성냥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쳐봐요. 그랬을 때 이 앞에 있는 첫 번째 성냥을 에이 일이라고 하고 두 번째 있는 성냥을 에이 이, 세 번째 항을 에이 삼, 에이 사, 에이 오, 에이 육 이런 성냥이라고 쳐봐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첫 번째 항을 제공을 해줬죠. 첫 번째 항을 제공해줬다는 건 불을 켰다고 쳐볼게요. 푹 불을 켰어요. 어, 여러분들 성냥을 이렇게 일렬로 나열해 놓으면 불을 첫 번째 항에 불이 켜지면 어떻게 되니? 그렇지. 그 다음 항이 인접한 항이, 자, 첫 번째 항에 의해서 두 번째 항이 결정돼서 불이 푹 켜지죠. 두 번째 항에 불이 켜지면 두 번째 항에 의해서 세 번째 항이 불이 켜지죠.
세 번째 항의 값이 결정되면 네 번째 항의 값이 결정되듯이 이렇게 점화가 돼가지고 계속 점화가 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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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 해서 이렇게 가는 거 보입니까? 어, 그렇죠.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모든 성량이, 어, 불이 붙으려면 가장 첫 번째 조건은 뭐예요? 어, 첫 번째 항, 초항이 결정돼야 되죠. 그 다음에 어, n번째 항이 결정되었을 때 그 다음 항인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항이 결정돼야 되죠. 즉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사이의 관계식과 사이의 관계식. 즉 이것이 결정돼야 되는 첫 번째, 두 번째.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? 이것을 바로 점화식이라고 부릅니다. 점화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사이의 관계식. 바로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식을 말하는 거겠죠. 그래서 초항과 이 점화식, 얘를 우리는 점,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사이의 관계식, 이를 점화식이라고 하는데, 자, 이 초항과 점화식에 의해서 수열을 구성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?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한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, 자, 여러분들 보세요. 첫째 항 에이일의 값이 결정되고, 그죠? 첫째 항 에이일과 차례대로 그 다음을 항을 정할 수 있는 관계식, 즉 점화식, 점화식에 의해서, 어, 우리가, 어, 음, 관계식의 정, 첫째 항과 차례대로 그 다음 항을 정할 수 있는 관계식에 의해서 수열을 정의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? 어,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부른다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그 밑에 있는 예와 같이 첫 번째 항과 점화식이 하나 제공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식을 구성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제오 항까지 구해보라고 했죠. 첫 번째 항은 제공되는 일이네요. 자, 두 번째 항은 n에다 일을 넣으면 에이일은 이 곱하기 에이일 이렇게 돼서 이 곱하기 일에서 이가 되고, 세 번째 항은 이, 세, n에다 이를 넣었으니까 에이삼은 이 곱하기 에이이가 되고, 이 곱하기 여기 이가 들어가겠죠. 그대로 이가 돼서 사가 되겠고, 에이사는 이 곱하기 에이삼이 되고, 삼 자리에 그 전에 구했던 사를 넣으면 이 곱하기 사에서 팔. 그 다음에 에이오는 우리 에이오라는 것은 n에다 사를 넣었다는 거죠. 사, 사를 넣어서 에이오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에이사가 돼서 에이사는 그 전에 팔로서 구해놨죠. 팔로서 십육 이렇게 어, 다섯 번째 항까지 구성할 수 있죠. 여러분도 문제 일 번을 어, 수업 시간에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활용 문제를 하나 풀어보면, 자, 활용 문제를 하나 봅시다. 어떤 회-, 이것도 뭐 대단히 어려운 거 아니에요? 그냥 시키는 대로 가면 되겠어요. 어떤 회사의 신상품 체험단을 오 일 동안 모집했다. 첫 번째, 어, 모집 첫날에는 체험 인원단 이백오십육 명이, 이천, 이튿날부터는 체험 인원단은, 체험단 인원의 첫날 인원이 이분의 삼 배가 더 왔다고 했죠. 그러면 자, 첫째 날이 얼마라는 거예요? 에이 일은 이백오십육이라는 거고, 그 다음 여기서 이 일째부터 체험단 인원 첫날 인원이 이분의 삼 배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A의, 어, 우리가, 어, 그 전날 인원을 에이엔이라고 하면 그 다음 날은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전날에 비해서 얘는 전날이에요. 그럼 오늘이 되겠죠. 전날에 비해서 몇 배? 이분의 삼 배 더 왔다는 거 곱하기 이분의 삼만큼 오겠죠. 그래서 초항은, 어, 이백오십육이 되고 점화식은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분의 삼 에이엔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날 바로 구성할 수 있겠죠. n에다 일을 대입하면 에이이는 이, 이분의 삼 곱하기 에이 일이 되겠죠. 좀 잘못 썼지만 이분의 삼 곱하기 이백오십육 하면은 백이십팔이 되고 삼을 곱하면, 어, 어, 삼, 팔, 이십사니까 팔십사, 삼백팔십사가 되겠네요. 그죠? 어, 그래서 n일째 인원수 에이엔이라고 할 때 에이엔 플러스 일과 에이엔 사이 관계식은 우리가 좀 전에 구해놨던 이것을 그대로 쓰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분의 삼 에이엔 이렇게 해서 점화식을 완성할 수 있고, 다섯 번째 날은 봅시다. 자, 첫 번째 날은 이백오십육, 두 번째 날은 이분의 삼 에이 일 이라고 돼 있죠. 어, 그러면 이 그대로 써볼게요. 이분의 삼 곱하기 이백오십육. 계산하지 맙시다. 복잡하니까. 세 번째 날은 이분의 삼 에이인데 이게 그대로 여기로 오면 이분의 삼을 두 번 곱했죠. 이분의 삼의 사 제곱 이백오십육. 그럼 네 번째 날은 이분의 삼 에이 삼인데 이것을 그대로 가져가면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삼의 제곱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죠. 그러면 다섯 번째 날은 이분의 삼 에이 사가 돼서 이분의 삼에 이거 다 계산하면 이분의 삼의 세제곱에 이백오십육, 이분의 삼의 세제곱에 이백오십육, 이분의 삼의 네제곱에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굳이, 어, 계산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 해볼게요. 어, 이분의 삼을 네 번 곱하면 이는 사, 사, 십육이 되고 삼, 삼은 구, 구, 팔십일이 되고 이백오십육이 되겠네요. 그러면 자, 대충 해보면 이백오십육을 십이로 나누면 한 번 들어가죠. 그러면 구십육, 음, 구, 육, 오, 삼십, 육, 육, 삼십육, 열여섯 번 되겠네요. 그죠? 십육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계산하면 굳이 뭐 계산, 그래도 계산해 볼게요. 팔십일 곱하기 십육 하면은 육, 일, 육, 육, 팔, 사십팔, 팔십일 하니까 육, 구, 이, 일 그래서 천이백구십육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. 자, 자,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우리 점화식의 활용 문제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